한 시간 전에 네이버에서 재미있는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브랜드 커넥트에서 선보이는 첫 affiliate 서비스, 쉽게 말씀드리면 쿠팡 파트너스 같은 씨피에이 서비스를 드디어 네이버에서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지금 올라온 공지를 확인해보면 브랜드 커넥트에서 씨피에이를 쇼핑 커넥트 베타 크리에이터 모집 중이라고 처음 공고를 띄웠는데 되게 흥미롭죠. 우리가 무신사, 올리브영, 뭐 세 시간 전 같은 다양한 씨피에이 사용할 때마다 얼마나 마음을 졸였어요. 근데 드디어 네이버에서도 스토어 판매 수익 쉐어 프로그램 쇼핑 커넥트 베타에 참여하고 가장 먼저 서비스 혜택을 만나보라고 공지가 나왔습니다. 이 베타 신청 기간은 제가 지금 촬영 기간이 삼월 십이일인데 삼월 이십육일까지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월 일일에 네이버 메일로 개별 안내되는데, 이 쇼핑 커넥트라는 건 어떤 거냐면 네이버 브랜드 커넥트 인플루언서들이 참여 가능했던 체험단 사이트 같은 곳이죠. 그리고 거기가 일반 블로거들한테 열렸고, 그리고 지금은 여기서 씨피에이도 열린 것 같습니다. 아, 이게 큰 그림이었나 보네요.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상품 중에서 내 전용 판매 링크를 발급해서 넣는 겁니다. 쿠팡 파트너스랑 비슷하죠.
쿠팡 파트너스 사이트 이렇게 들어가면 홈페이지 들어가고 로그인하면 제가 최근에 안마의자를 샀거든요. 내돈내산으로. 브람스 안마의자를 검색하고 그 다음에 제가 산 모델이 이거, 이거예요. 할인율 되게 저렴하게 샀는데
여기서 링크 생성을 누르고 여기에 링크를 통해서 제가 블로그에다가 글을 썼거든요. 달라진 거 보이시나요? 공식 블로그로 변환했는데 이건 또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고, 제가 글을 한 백오십 개 정도 쓰면은 이런 씨피에이를 한 개 쓰거든요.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내돈내산 인증하고, 그리고 그 과정도 명확하게 서사로 적고 내가 쓰고 있는 거 다 넣었는데 정확히 이 일하고 여섯 시간 만에 글이 누락을 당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우리 알잖아요. 이제는 네이버는 쿠팡 파트너스를 <laughs> 싫어한다. 이게 누락되고 말고를 떠나서 싫어한다. 그 싫어하는 이유는 너네를 돈 벌리고 배부르게 하고 싶지 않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글을 지금 현재 보면 검색 비허용을 돌렸습니다. 보시면은 검색 허용이 지금 제거가 되어 있죠. 하, 그래가지고 네이버를 보면서 굉장히 많이 짜증이 났습니다. 사실 사람들 마음도 많이 공감이 돼요. 유튜브, 인스타그램에서 쿠팡 파트너스 얼마나 자유롭게 이용하고 있습니까? 근데 네이버는 언제까지 이렇게 뭐 흥선대원군도 아니고 석가비를 세워가면서 우리를 막냐 이거예요. 근데 아, 이런 거였구나. 그래서 쇼핑 커넥트에 등록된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상품 중에서 판매 링크를 발급해서 할 수 있게 되었다. 근데 이 수수료 비율은 지금 예시 이미지로 보면은 한 칠 퍼센트 정도 나와 있는데, 어찌됐건 간에 공동구매 같은 게 조금 열리게 된다면은 삼십 퍼센트 이상도 기대할 수 있겠지만 당장은 뭐 십 퍼센트 이 근처대가 아닐까 추측을 해봅니다. 스토어 하시는 분들이 블로그를 좀 많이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장에서 사람들이 많이 개발해야 될 능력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진짜 블로그 글을 쓰는 방법입니다. 제가 정말 일부한테는 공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제 글 하나의 매출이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나오는 글들이 있어요. 그런 글들이 판매를 위해 작성된 글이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에 올랐던 여행 블로거분 씨피에이 매출 내는 거, 그 글 구성을 보면 기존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글 구성이랑은 좀 다릅니다.
뭐 키워드를 잡고 어디서 뭐 서론이 어떻게 도입되고 결론이 어떻게 되고 하는 것보다는
되게 자연스럽게 셀링, 그러니까 영업을 하는 것도 잘하는 사람이랑 못하는 사람이 뭔가 되게 부담을 주고 부담을 안 주고 하는 차이가 있듯이 블로그 글에서도 자연스럽게 구매로 연결하는 마치 블로그 글의 상세 페이지처럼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능력이 개발되는 사람들이 이제는 돈을 많이 벌지 않을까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역시나 그냥 단순히 많이 발행하는 분들에게도 수익의 길이 열려있을 것 같은데 네이버가 그거를 가만히 두고 볼지가 의문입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사람들이 그 생각을 해요. 네이버에서 드디어 씨피에이가 나왔으니까
드디어 우리 블로거들도 안전하고 즐겁게 수익을 할 수 있겠다.
라고 하는데, 아 근데 블로그 또 네이버 많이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네이버 항상 챌린지 열 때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공식적으로 뭔가 할 때마다, 예를 들면은 블로그 마켓 그리고 무슨 챌린지 참여하면 항상 문제가 있었습니다. 블로그에 좋지 않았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 씨피에이도 그렇지 않을까 하는 의심이 드는 게 저는 합리적으로 생각하는데, 과연 이 씨피에이를 우리가 적극적으로 참여했을 때 블로그에 안 좋은 영향이 있는지는 좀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되는 부분일 것 같고요. 이 베타 테스트 기간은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 삼 개월로 되어 있고, 매달 세 개 이상의 상품 링크를 발급하고 본인 채널에 콘텐츠와 함께 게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열심히 한 사람한테 만 원, 십만 원, 백만 원 준다고 하는데, 아, 이런 게 큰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고요. 어찌됐건 간에 칠월부터 되게 재밌었죠. 네이버가 블로그를 버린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이었어요. 지수도 업데이트가 멈췄었고 그냥 클립, 피드메이커, 홈피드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대체 블로그를 왜 이렇게 방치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그 퍼즐이 맞춰진 느낌입니다. 예를 들면 업데이트가 멈추고 모두가 서비스 종료하고 포스트가 서비스 종료하고 뭔가 점점 빠지기만 하고 블로그 방문자도 빠지고 그냥 뭐 되게 혼란스러운 시기였거든요. 근데 십 일 날 이제 광고 개편 들어가고 하면서 어쨌건 네이버도 지금 쫓기는 입장이죠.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는 일 위를 고수하고 있습니다만 새롭게 칼을 갈고 무언가 도전하려는 것 같아서 네이버에서 무언가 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기대도 되고 불안한 게 사실입니다. 정확히 한 삼십 분 전에 대행사 운영하신 대표님이 연락 와서 자기 최적불이 백 개가 날아갔다, 어떡하냐. 저도 기다려봐야죠, 어쩌겠어요 하는데 혼란스러운 시기임은 분명하고 그걸 통해서 지금 유튜브도 제가 평소 조회수보다 좀 많이 나오는 거 보면 사람들이 많이 불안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기간 동안은 빠르게 영상들을 편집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 변화되는 네이버 소식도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